이렇게 힘없이 축 처져 목만 꺾여 왔다 갔다 하는 폼롤러와 척추 정렬을 맞춰서 지그시 눌러주는 폼롤러, 뭐가 더 좋을까요? 여러분 한번 맞춰보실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펄리나입니다. 지난번 폼롤러 이렇게 하지 마세요 영상이 인기가 좋아서 바로 90cm 긴 폼롤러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거북목 있으신 분들, round shoulder 있으신 분들은 이 폼롤러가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좌우대칭 안 맞으셔서 밸런스 감각이 좀 안 좋으신 분들도 이 폼롤러로 운동할 수 있는 영상 마지막에 넣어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이 영상 나중에 저장했다가 봐야지 안 됩니다. 잘 안 돼요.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러니까 지금 매트 까시고 지금 폼롤러 가지고 오셔서 저랑 같이 한번 해봐요. 화이팅입니다.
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폼롤러를 세로로 이렇게 놓아주실 거고 그 위에 누우실 건데요. 바닥을 짚으시고 꼬리뼈부터 천천히 누워주실 거예요. 폼롤러가 원형으로 생겼기 때문에 옆으로 구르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천천히 누워주시고요. 자, 머리를 조금 더 위로 올려서 목 끝 지점, 머리가 시작되는 지점, 헤어라인 끝 지점에 폼롤러 끝 지점을 두고요. 잘 맞춰주신 다음에 옆에 바닥을 짚으시고 좌우로 고개를 왔다 갔다 해줍니다. 천천히 호흡하며 20번 왔다 갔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가셨다가요. 왼쪽, 오른쪽, 셋, 왼쪽, 넷, 오른쪽, 다섯, 왼쪽, 여섯, 오른쪽, 일곱, 왼쪽, 여덟, 오른쪽, 아홉, 왼쪽, 열. 10번 더 갈게요. 진짜 시원하죠? 자, 오른쪽 하나, 왼쪽 둘, 오른쪽 셋, 왼쪽 넷, 오른쪽 다섯, 왼쪽 여섯, 오른쪽 일곱, 왼쪽 여덟, 오른쪽 아홉, 왼쪽 열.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음 동작 할게요. 다음 동작은 머리를 조금 더 아래로 가지고 오셔서 이번에는 꼬리뼈를 폼롤러 끝 지점과 맞출 거예요. 꼬리뼈와 폼롤러 끝 지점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그대로 옆으로 바닥 짚으시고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오른쪽 목 늘리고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왼쪽 목 늘리고 이렇게 하는 거를 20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오른쪽 목 늘리고 오른쪽으로 왼쪽 목 늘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꼬리뼈 쪽도 시원하죠? 여덟, 아홉, 열. 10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쭉 늘려볼게요. 옆으로 이동하셔서 오른목을 떨어뜨립니다. 오른목을 자연스럽게 쭉 늘려주시면서 중력의 힘으로 늘려볼게요. 힘을 빼시고 쭉 늘려줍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동하셔서 왼쪽 목을 떨어뜨리고 늘려줍니다. 호흡해 주시고요. 목에 힘을 뺄 수 있도록 최대한 이완시켜 주세요.
돌아오시고 한 번 더 오른쪽 목 떨어뜨리도록 하겠습니다. 힘을 쭉 빼주시고요. 늘려주시고요. 잘하셨어요. 반대 갈게요. 왼쪽 목 늘어뜨려서 늘려줍니다. 호흡과 함께 충분히 늘어뜨려 주셨다가 한 번 더 오른쪽 목 늘어뜨려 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호흡해 주시고요. 들이마시고 내뱉고 반대쪽 왼쪽 목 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쉬어주시고 충분히 이완해 주시고 한 번 더 오른쪽 목 늘어뜨려서 이완시킬게요. 후 내뱉어 주시고요. 반대쪽 왼쪽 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쭉 늘려주셨다가 돌아오셔서요. 마지막입니다. 오른쪽 쭉 늘려주시고요. 돌아오시고 왼쪽 늘려주세요. 돌아오시고요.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음 동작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손을 위천장 쪽으로 이렇게 두셔서 견갑, 우리 날개뼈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쭉 뽑으셨다가 돌아오실 건데요. 쭉 뽑으실 때는 손끝이 천장 쪽으로 쭉 길게 간다라고 생각하고 내려왔을 때는 폼롤러에 견갑이 닿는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자, 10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내려오고 한 번 더 둘, 둘, 셋, 내려오고 셋, 둘, 셋, 내려오고 넷, 둘, 셋, 내려오고 내려왔을 때 날개뼈가 폼롤러에 닿아야 돼요. 다섯, 둘, 셋, 내려오시고 여섯, 둘, 셋, 내려오시고 일곱, 둘, 셋, 내려오시고 여덟, 둘, 셋, 내려오시고 아홉, 둘, 셋, 내려오시고 마지막 열, 둘, 셋, 내려오시고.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 동작은 손을 위로 뻗어볼 건데요. 이렇게 위쪽으로 뻗으셨을 때 손등이 바닥으로 향하게 쭉 하셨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오실 거예요. 너무 안 되시는 분들이 끝까지 안 가셔도 돼요. 10개 갈게요. 하나, 둘, 셋, 돌아오시고 둘, 둘, 셋, 돌아오시고 셋, 둘, 셋, 돌아오시고 넷, 둘, 셋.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도록 배에 힘 많이 주시고요. 돌아오시고 다섯, 둘, 셋, 돌아오시고 바닥에 안 닿으셔도 괜찮아요. 여섯, 둘, 셋, 돌아오시고 일곱, 둘, 셋, 돌아오시고 여덟, 둘, 셋, 돌아오시고 두 개 더, 아홉, 둘, 셋, 허리 과하게 꺾이지 않게 마지막 열, 둘, 셋, 돌아와 주시고요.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음 동작 갈게요. 다음 동작은 이렇게 합장을 하셔서 옆으로 열어주면서 가슴 근육을 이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허리 너무 꺾이지 않게 10개 갈게요. 하나, 둘, 셋, 돌아오시고 둘, 둘, 셋, 돌아오시고 허리 과하게 꺾이지 않게 셋, 둘, 셋, 돌아오시고 넷, 둘, 셋, 돌아오시고 바닥에 다 안 닿아도 돼요. 다섯, 둘, 셋, 돌아오시고 여섯, 둘, 셋, 돌아오시고 일곱, 둘, 셋, 돌아오시고 여덟, 둘, 셋, 돌아오시고 아홉, 둘, 셋, 돌아오시고 마지막 둘, 셋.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네 번째 동작을 합쳐서 원을 그릴 건데요. 세 번째 동작, 이렇게 위로 올라가셨던 동작에서 네 번째 동작으로 연결되고요. 그 다음에 손등 바닥으로 해서 이렇게 원을 그려줄 겁니다. 다시 보실게요. 팔 위로 열고 옆으로 열고 손등 바닥으로 아래로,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옵니다. 10개 가볼게요. 손 위로, 옆으로, 아래로 돌아오시고 둘, 위로, 옆으로, 아래로 돌아오시고 셋, 허리 너무 꺾이지 않게 위로, 옆으로, 아래로 돌아오시고 넷, 위로, 옆으로 호흡하시면서 아래로 돌아오시고 다섯, 위로, 옆으로, 아래로 돌아오시고 여섯, 위로, 옆으로, 아래로 돌아오시고 일곱, 활짝 열어주시고 옆으로, 아래로 돌아오시고 여덟, 옆으로, 아래로 돌아오시고 아홉, 옆으로, 아래로 돌아오시고 마지막 10, 옆으로, 아래로 돌아오시고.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 동작은 발레 팔에서 연결되는 동작인데요. 이렇게 발레 팔 하나 하셨다가 위쪽으로 둥근 발레 팔 만들어 주시고 옆쪽으로 둥근 발레 팔, 그다음에 옆으로 쭉 늘리는 알론제 팔이라는 팔을 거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10개 가볼게요. 위로, 옆으로, 옆으로 쭉 늘리고 다시 앞쪽으로 동그랗게 가지고 옵니다. 자, 둘, 위로 둥글게, 옆으로 둥글게, 옆으로 쭉 뻗으시고 다시 앞쪽으로 둥근 팔 가지고 오시고, 자, 셋, 위로 어깨 활짝 열어주시고 옆으로 둥근 팔, 쭉 벌려진 알론제 팔 돌아오시고, 넷, 팔꿈치 둥글게 둥글게 옆으로 알론제 쭉 뽑아주시고 돌아오시고, 다섯, 위로 옆으로 알라스콩 알론제 쭉 뻗으셨다가 돌아오시고, 일곱, 위로 둥근 팔, 배에 힘주시고 옆으로 쭉 뽑으셨다가 돌아오시고, 여덟, 배에 힘주시고요. 허리가 너무 과하게 꺾이지 않게 위로 둥근 팔, 옆으로 둥근 팔, 옆으로 쭉 늘리고 돌아오시고, 두 개 더 할게요. 앞으로 둥근 팔, 위로 둥근 팔, 옆으로 둥근 팔 쭉 늘리고 돌아오시고, 마지막 하나, 앞으로 위로 옆으로 둥근 팔 쭉 벌리셨다가 돌아오시고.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는 밸런스 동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조금 어려워요, 여러분. 어려우신 분들은 바닥을 잡고 하시면 됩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손을 이렇게 띄워주시고 앞으로 둥글게 모으셔서 오른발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이때 중심을 잡기가 너무 힘들다면 바닥을 잡아주세요. 가능하신 분들은 오른팔을 위로 올립니다. 그대로 버텨보셨다가 팔을 내리고 바꿔줄 거예요. 왼팔을 위로 올려볼게요. 버텨주실 거예요. 배에 힘 주시고요. 내려와 주시고요. 반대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왼발 들어주시고요. 배에 힘 주시고 팔 앞으로 모아주시고 왼손부터 위로 올라갈게요. 왼손 올라가셔서 버텨주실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내려오셔서 오른손, 반대손 올라갑니다. 배에 힘 주시고 끝까지 버텨보실 거예요. 밸런스에 굉장히 좋은 운동이니까 여러분 이 동작 꼭꼭 해주세요. 특히 몸의 좌우 밸런스가 잘 안 맞는 분들 꼭 해주세요. 오른발 들어주시고 오른손 위로 올립니다. 버텨주세요. 배에 힘 주시고요. 왔다 갔다 하지 않도록 오른손 내려오고 왼손 올라갑니다. 버텨주세요. 자, 이게 너무 힘드신 분들은 바닥 짚고 발만 하셔도 됩니다. 반대쪽 가도록 하겠습니다. 왼발 들어 올려주시고요. 손 앞으로 둥글게 모으시고 왼손 올라갑니다. 버팁니다. 배에 힘 주시고요. 왼손 내려오고 오른손 올라가세요. 끝까지 버텨주시고. 자, 이 동작은 꼭 반복 연습해 주세요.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자, 마지막 동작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탠딩 자세로 쓰셔서 폼롤러를 앞에다 두고 간격을 좀 벌리시고 허리가 굽지 않도록 허리를 펴주시고 무릎도 너무 피는 게 아프신 분들은 살짝 구부리셔도 됩니다. 폼롤러를 간격을 넓히셔서 허리를 펴주시고 목을 위로 들었다가 아래로 내렸다가 이렇게 해주시면서 척추의 유연성, 경추 목부터 요추 그리고 꼬리뼈까지 우리 척추의 다혈근을 풀어주면서 유연성을 높여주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5번만 더 가볼게요. 위로 들어 올리시고 하나, 내려와 주시고 둘, 호흡 뱉으시고 들이마시시고 셋, 올라가시고 내려오시고 넷, 내려오시고 마지막 다섯 쭉 버텨주시고 And 올라와 주시고 천천히. 자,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저는 이 폼롤러를 하고 나니까 어깨가 완전 시원해진 느낌이랑 좌우 균형이 좀 맞아진 느낌이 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등이 이렇게 맨살에 하게 되면 되게 아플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꽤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맨살에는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옷 입으시고 등이 너무 아플 것 같다 싶으시면 여기에 수건 같은 걸 깔고 진행을 해주세요. 왜냐면 이 폼롤러가 약간의 이 볼록한 폼이 있기 때문에 등에 자국이 나거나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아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점 주의해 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발레하는 펄리나 많이 사랑해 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